국세 소멸시효 기다리면 없어질까요? 5년만 버티면 체납세금 자동으로 사라진다. 단순히 시간이 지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 기간 동안 세무서로부터 독촉을 받거나 압류가 걸리는 등 소위 시효 중단 사유가 단 한 번도 없어야 한다는 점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국세 소멸시효의 정확한 기준부터 발목을 잡는 형식적 압류의 문제, 그리고 실제 면책 성공 사례까지 체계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. 국세기본법상 세금을 징수할 수 있는 권리, 즉 소멸시효 기간은 체납액의 규모에 따라 달라집니다. 가산세를 제외한 본세가 5억 원 이하라면 5년, 5억 원을 초과하면 10년이 지나야 시효가 완성됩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이 기간 동안 아무 일도 없어야만 시효가 완성됩니다. 많은 분들이 낭패를 보는 이유가 바로 이 소멸시효 중단 때문입니다. 세무서에서 고지서나 독촉장을 보내거나 재산을 압류하면 그 순간 지금까지 흘러왔던 시간은 모두 0으로 돌아갑니다. 즉, 처음부터 다시 5년 혹은 10년을 기다려야 한다는 뜻입니다. 특히 주의하셔야 할 것은 압류입니다. 부동산이나 예금 압류뿐만 아니라 이미 폐차돼서 운행할 수 없는 자동차, 가치가 거의 없는 자투리 땅에 걸린 압류라 하더라도 압류 등기가 살아있는 한 소멸시효는 영원히 멈춰있게 됩니다. 심지어 체납자 본인이 세금을 나눠서 내겠다며 분납 신청을 하거나 일부를 납부하는 행위도 채무를 인정하는 것으로 간주되어 시효를 중단시킬 수 있으니 신중하셔야 합니다. 첫 번째 사례입니다. 8년 동안 약 5,600만 원을 체납하신 분인데요. 확인해보니 압류된 차량이 이미 폐차된 상태였습니다. 이를 근거로 압류를 해제하고 소멸시효 완성을 인정받아 전액 면책되었습니다. 두 번째는 무려 6억 원의 체납세금이 있었던 경우입니다. 부동산 압류가 3건이나 있었지만 10년 이상 매각 시도조차 없었던 점을 들어 장기 방치된 압류임을 주장했고 결국 전액 소멸시효를 인정받았습니다. 법적 절차를 통해 벗어날 수 있는 빚이라는 사실입니다. 하지만 혼자서 법리적인 판단을 하고 대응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 대충 5년 지났겠지 짐작만 하지 마시고 전문가를 통해 내 상황을 정확히 진단받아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소멸시효 완성은 막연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고 행동하는 분들의 권리입니다. 지금 장기 체납으로 고통받고 계시다면 망설이지 말고 문을 두드리십시오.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합니다.